그 특징은 권창훈 선수가 선발로 복귀했다는 거죠. 김천상무가 이제 골을 넣는데 고민이 좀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조규 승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과 선발 라인업이 똑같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제 저 포메이션에는 이현식 선수가 약간 아, 오픈됐네요.
주세종이 잘 열어줍니다. 서영재. 서영재 얼리 크로스.
어, 이거 들어갔어!
황인재가 나와서 잡았고
이진현!
이진현 선수가 오늘 경기 거대한 한 골을 얹어놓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 근데 이거 봐서는요, 서영재 선수가 크로스를 올렸을 때 동료들끼리 부닥쳐버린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황인재가 나와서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공이 튕겨져 나갔습니다.
자, 이거 아무리 봐도 수비수와, 그러니까 어? 자, 여기서 완전히 오픈이 잘 됐고요. 서영재 선수가 왼발, 왼발이 워낙 좋은 선수고.
네.
아, 그렇죠.
아하, 송주훈 선수하고 부딪혔네요.
송주훈과 팀킬이 돼버렸어요.
네.
아, 이거는 마치 뭐 공격수와 골키퍼가 경합하는 장면처럼 부닥쳐버렸네요.
자, 일 차전에서도 뭔가 좀 이렇게 측면에서 공이 넘어왔을 때 불안불안한 모습이 있었던 김천의 수비였는데 이번 실점 장면 역시 뭔가 그 불협화음이 실점으로 이어집니다.
아, 김천상무는 너무 뼈아픈 장면이 될 것 같고요.
네.
대전 하나는 선제골을 넣었다라고 하는 건 일 차전도 이 대 일로 앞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골에 대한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합계 스코어가 삼 대 일이 됐습니다.
네.
습니다.
빠져 통했어요.
자, 조유민 선수의 좋은 수비가 있었고요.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중앙 쪽입니다.
기회예요.
이진현, 그러나 넘어졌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반칙이에요.
자, 조유민의 수비에 이어서 프리킥까지 짜내고 있는 대전입니다.
네. 이진현 선수의 왼발 가능성이 있고요. 왼발이에요.
이진현! 골! 이진현이, 이진현이 대전을 K리그 원으로 이끕니다.
야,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골이 프리킥이 그대로 꽂혔습니다.
이 년간의 그 의지를 담은, 인생을 담은 프리킥 골입니다.
야, 이진현 선수가 이렇게 되면 오늘만 두 골인데요. 골대를 맞고 완전히 이게 뭐 손 쓸 수 없는 위치로 그대로 꽂혀버렸어요.
대전은 이제 팔 년 만에 자신들이 있었던 곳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경기 통합 스코어는 사 대 일, 세 골 차입니다.
지금 이제 딱 왼발 각이었어요. 야, 진짜 잘 차네요. 회전력 보세요.
야,
회전력 보세요.
김지현과 송주훈은 꺾여 들어가는 저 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이런 어떤 회전력에 궤적. 아우, 주세종 이걸 또 봤어요.
주세종이 곧장 보냅니다. 주세종의 엄청난 패스.
야, 이거 봤어요.
네, 그리고 대전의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실사는
왼쪽을 무너뜨리면서 들어가는데요. 왼쪽에서 크로스 슛! 골!
대전이 대전이
경기 끝냅니다.
대전이 K리그 원으로 갑니다. 팔 년을 기다렸던 그 염원이 바로 오늘 이 순간 김천에서 이뤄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카운터입니다. 선수는 도대체 어떤 선수죠? 이건 주세종이 민 거예요. 이걸 밀고 흘렀고요. 신상훈 선수가 밀고 들어가서 크로스 올리는데 완전히 열렸습니다. 완벽하죠? 완벽한 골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렸던 대전 하나시티즌의 그 염원이 오늘 경기에서 완성되고 있습니다.
와, 놀라운 전개입니다.
승격을 위해서 영입됐던 마지막 월드 클래스 퍼즐 주세종 선수의 믿기지 않는 그 패스로부터 출발했던 이 역습, 결국 대전 하나시티즌 쐐기를 박을 수 있는 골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삼 대 영이면 시간이 남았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정말 경기는 마무리되는 흐름. 야, 이것도 잡으면 주세종 선수인데요.
네, 주세종인데요.
또 열었어요.
역시 킬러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신상은, 신상은 박지수를 앞에 달고 그리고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아, 좋은 연결이고요. 내주면 연결이에요.
김인규는 내줬고 왼쪽에서 골!
김승섭
김승섭 사 대 영.
사 대 영을 만듭니다.
이미 김천은 자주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스코어 사 대 영. 김승섭이 최저주입니다.
야, 이 카운터죠. 지금 이걸 또 주세종 선수부터 출발돼서 측면에서 나와서 반대쪽까지 연결되는 물 흐르듯이 가면서 마무리까지 갑니다.
대전의 원클럽맨 김승섭 선수가 오늘 경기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민성 감독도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